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오늘은 임종석의 통일하지 맙시다. 두 개의 국가로 갑시다라는 이야기에 대해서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언뜻 들으면 맞는 말입니다. 우리나라는 해방 이후로 1991년까지는 유엔도 가입하지 못하면서 두 개의 국가로 살아왔었고 91년에는 동시 가입을 했지만 두 개의 국가로 살아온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쭉 가자는 거잖아요. 이렇게 쭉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북한은 호시탐탐 우리나라를 먹으려고 작정하고 있잖아요. 북한이 가지고 있는 것은 유일하게 핵입니다. 재래식 무기도 대한민국에 뒤지고 있고 경제도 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핵 한 방이면 대한민국을 접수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두 개의 국가로 가자는 거 아닙니까? 김정은이가 그렇게 선언했고 임종석이가 나팔을 분 거라고 하잖아요. 저는 이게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북한도 다 못 사는 건 아니잖아요. 김정은과 그의 추종자들은 상위 1%는 평양에 살고 있잖아요. 그들은 어찌됐든 먹고 살잖아요. 그 외의 사람들은 굶주리건 말고든 상관없잖아요. 체제만 유지되면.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임종석이가 전라도 장흥 사람이고 전라남도 사람들은 평양에 해당될까요? 통일이 되면 그리고 각자 가면 전라도 사람들이 대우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통일이 되려면 최소한 체제가 비슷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면 북한도 자유민주주의 국가여야 됩니다. 그래야 두 체제가 공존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공존이 불가능하다 그겁니다. 한 나라는 너무나 잘 살고 있고 한 나라는 너무나 못 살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두 나라가 공존할 수 있단 말입니까? 이번에 7월 25일부터 29일까지 압록강에 큰 홍수가 났잖아요. 평안북도, 자강도, 양강도라고 합니다. 이재민이 15,400명이고요. 사망이나 실종된 사람이 2,500명이라고 합니다. 김정은이가 물이 철철 넘치고 있는데 렉서스 SUV를 타고 시찰한다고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비닐하우스를 쫙 지어놓고 그렇게 빨리 복구를 하라는데요. 중장비조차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는데 외부의 손길을 도움을 전혀 받지 않겠다는 거 아닙니까? 받지 않겠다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다른 나라에서 기계 같은 거를 아무리 갖다 줘도 부품도 없죠. 기름도 없죠. 나중에 고물도 처치 곤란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안 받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결국 누가 손해봅니까? 주민들이 손해를 보는 겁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들은 이야기가 북한에는 입대 기간이 10년이라고 들었습니다. 주민들도 유격 훈련을 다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북한 군들이 계속 있는 데가 주둔지가 동굴이라고 합니다. 동굴에 있는데 북한에서 지금 쌀 식량이 부족해서 배급을 제대로 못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옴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고 굉장히 심하다고 들었습니다. 우리가 북한 군도 마찬가지지만 북한 사람들 보면 굉장히 왜소하고 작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김정일 때부터 북한 군들한테 지시를 내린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옷을 안 입어도 된다. 동굴에서 남녀 군인들이 다 옷을 벗고 있습니다. 옴이 피부병이 온몸에 번져가지고 옷이 닿으니까 너무 간지러워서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가려우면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서 옷을 벗고 있어도 된다고 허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런 것도 다 탈북자들한테 들은 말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2024년이 된 지금 달라졌을까요? 그래서 장마당이란 것도 있었습니다. 근데 김정은 때는 장마당도 이것도 수월치 않는가 보더라고요. 배급도 제대로 안 해줘. 장마당도 제대로 활성이 안 돼. 그러면 굶어 죽는 것밖에 더 있습니까? 그러니까 북한은 선택의 여지가 없다 그겁니다. 남한이라도 빨리 접수해서 배불리 먹고라도 싶잖아요. 주민들도 그렇게 생각할 것이고 한류가 엄청나게 들어가서 북한 주민들도 남한이 얼마나 잘 사는지를 대부분 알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체제 유지가 어렵다 그겁니다. 어렵기 때문에 북한은 사면 초과라고 봅니다. 제가 2013년에 꽃제비가 지은 시집이 있었거든요. 거기에 한 편에서 두 편 정도를 읽어보겠습니다. 얼마나 북한 삶이 처절한지. 이게 꽃제비가 탈북을 했는데 연변에 있을 때 지은 시집이에요. 제목이 최후의 몸부림인데요. 스스로 제 집 식구 시신을 차마 먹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머리 좋은 한 사람이 드디어 생각해낸 좋은 방식. 앞마을 굶어 죽은 늙은이와 뒷마을 얼어 죽은 늙은이를 서로 막 바꿔치기 해 먹었다는 이야기. 웃집에 굶어 죽은 애기와 아랫집 앓아 죽은 애기를 역시 맞바꾸어 먹었다는 이야기. 처음에는 설마하며 반신반의, 후에는 점차 믿어지는 진실. 사람들은 망할 놈의 이런 세상 개탄하면서도 이해를 표시한다. 오늘은 또 더 자극적 폭발 뉴스. 굶어 죽은 꽃제비 각을 뜯어 개고기로 속여 팔다 들통난 사람. 그 죄인을 끌어내다 총살한다나?
요즘은 밤만 자고 일어나면 파닥에 나도는 끔찍한 소문, 어디 가나 공포스러운 인육 이야기, 흉흉한 파장을 몰아온다. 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는 인류 사상 유례없는 비극 앞에서 사람들은 웬일인지 혀만 찰 뿐 누구도 분개하지 않는다. 사람이 사람을 먹어야 사는 그 처절한 최후의 몸부림 앞에 사람들은 저마다 할 말을 잃어간다. 사람들은 이미 더는 사람이 아니다. 이게 2013년 꽃제비 출신이 지은 시 중에 한 편입니다. 이게 그때 아사자 300만이 죽었을 때 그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은 나아졌을까요? 저는 크게 나아졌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보다 더 나아졌을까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탈북자들이 우리나라만 해도 4만 명이라잖아요. 두 번째 시는 먼저 온 공산주의. 이 나라 권세 있는 간부들만 특별히 모여 사는 호화로운 아파트 단지, 한 무더기의 쓰레기장. 그 속에는 군침 도는 물고기 뼈도 맛있는 무껍질도 향긋한 사과 속 송치도 뭐나 다 있어요. 그리고 오래된 굳은 떡, 변질된 곰팡이 과자, 내다버린 신밥, 모두가 산의 진미, 진수성찬. 이 세상에서 의지가지 없는 거지 아이들, 항상 고맙게 의지하며 날마다 찾아가서 뒤적이는 공산주의 슈퍼마켓. 그 속에는 원하는 무엇이든 들어있어요. 깨진 솜옷, 판난 양말, 버린 신짝, 뭐든 찾아 입고 신으면 전부가 공짜여요. 돈 한 푼 없어도 가난한 꽃제비 아이들, 내 것 내 것 할 것 없이 저저마다 신나서 나눠 쓰는 공산주의 희망동산. 어릴 적 넥타이 메고 선서하며 그토록 동경하던 공산주의, 우리들은 벌써 공산주의에 먼저 와 있어요. 이게 거짓말일까요? 저는 이게 왠지 사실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북한에서 오물풍선을 보내고 있잖아요. 오물풍선의 안에 내용물이 쓰레기더미라고 하잖아요. 떨어진 속옷, 떨어진 신발, 분비물, 똥들이 막 묻어있는 그런 속옷들, 그런 것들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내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게 이 시의 증거물 아닌가요? 북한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북한하고 우리하고 두 국가로 쭉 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쭉 가고 싶습니다. 근데 북한이 원하지 않잖아요. 북한이 더 이상 굶어 죽을 수가 없다고 하잖아요. 북한 주민들이 한 끼라도 배불리 먹고 싶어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두 개의 국가로 쭉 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임종석의 그 말은 위선이라 그겁니다. 그래서 김정은이가 한 말을 임종석이 받아 했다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임종석의 이 말은 안 된다 그겁니다. 그래서 제가 임종석의 이 말은 곧 정쟁을 하겠다는 말하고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생각하는 통일은 어떤 건지 3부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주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